안녕하세요. 사월 칠일 주간 십 분 메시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자세가 겸손해지게 하시옵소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깨달아 우리 삶 곳곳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다니엘 이 장에서는 위기에 처한 다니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고 그 꿈을 해석하기 위해 바벨론에 있는 마술사, 점쟁이, 갈대아 술사를 불러서 꿈이 무엇인지와 꿈의 해석을 말하라고 하지만 아무도 왕의 간지러움을 긁어줄 수 없었습니다. 왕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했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죠. 왕의 근위대장이 명령을 받들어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찾아다닐 때 다니엘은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을 주시면 꿈에 대한 해석을 해주겠다. 시간을 번 다니엘은 친구들에게 가서 긴급한 이 상황을 알리고 같이 기도하자고 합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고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은밀한 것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느부갓네살이 꾼 꿈의 내용과 해석에 대한 것이었죠. 그래서 다니엘은 기도에 응답하시고 위기로부터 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처음 들어보는 분들은 없을 거고 처음 듣는다 할지라도 어떤 내용인지 바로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어렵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저는 본문을 보면서 현실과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환상으로 무언가를 보여주는 일이나 기도했더니 바로 응답받는 일이나 잘 겪을 수 없는 기적 같은 일이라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우리의 지나가는 한탄도 들으시고 기억하시는 분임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지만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동일하게 기적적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이 아닐 때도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은 분명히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상황에서 주시는 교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기를 대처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의 자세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다니엘서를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적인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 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심판하시고자 주변 강대국을 심판의 도구로 쓰셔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당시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갔고 그래서 이들은 유다 백성이지만 바벨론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신체적으로 건장하며 잘생기고 게다가 똑똑하기까지 해서 직급 높은 공무원 자리에 서기 위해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배경 지식을 가지고 다시 본문을 봤을 때 다니엘서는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나라는 망하고 외국에 강제로 끌려가서 압제나 폭력, 살인의 위협 등 온갖 불평등한 대우를 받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 그렇지만 하나님만이 온 열방의 주인이시기에 이방 나라에서도 그분의 자녀들과 함께 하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바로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은 지금 죽음의 문턱까지 온 상황에서 먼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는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근위대장에게 말을 걸었고 시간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시 다니엘의 나이는 많아도 열여덟 살이었다고 추측하는데 어떻게 이런 어린 나이에 그것도 죽음, 죽음 앞에서 침착하게 또 담대하게 대처할 수 있었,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니엘에게는 특별한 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다니엘은 바벨론 나라에서 탑 엘리트로 인정받는 사람들보다 열 배나 지혜롭고 총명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혜는 아이큐도 또는 능청스럽게 잔머리를 쓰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고 말합니다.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기뻐하지 않으시는지 알았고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봤을 때 왕의 대량 학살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아직 막을 방도도 없고 능력도 없었지만 이 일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용감하게 나서서 말을 합니다. 괜히 말을 했다가 더 빨리 사형에 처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다니엘이 안 했을까요? 분명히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다니엘은 끝까지 하나님의 존재를 잊지 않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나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낼 수 있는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무엇을 합니까? 친구들에게 위급한 상황을 알리고 함께 기도하자고 합니다. 무엇이 그가 그런 판단을 하게 만들었을까요? 다니엘에게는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다니엘을 죽이려고 위협하는 존재는 바벨론 왕이었지만 다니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의 행동을 통해 알 수 있죠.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자는 위기가 닥쳤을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기보다 먼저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며 내 생명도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인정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왜 기도하는 것을 그렇게 귀찮아하고 가볍게 여길까요? 정체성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사실을 잊고 삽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다시 태어난 존재임을 잊고 삽니다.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맙시다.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한 죄인이며 예수님 때문에 다시 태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위기를 겪습니다. 본인도 그렇고 내 옆에 지체, 가족, 친구가 고난을 겪는 것을 보고 살아갑니다. 관계 문제, 신앙 문제, 재정 문제, 건강 문제 등 온갖 문제 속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용감하게 죄가 죄됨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아는 자는 문제 앞에서 먼저 기도합니다. 대구DFC 가지장 가지원 선교사들 모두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신경 쓰고 사는 유별난 사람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열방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간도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내길 원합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침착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분별하고 선포하는 용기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호흡할 때마다 하나님과 대화하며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안에 답이 있음을 기억하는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